아마존이는 지금 아마존은 일단 제일 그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얘는 피에스알입니다. 얘는 피에스알. 얘는 매출만 보고 가는 애예요. 매출만 보고 가는. 피에스알이 매출과 시가총액의 비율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피에스알이 중요한 이유. 근데 이건 다른 종목들도 다 마찬가지, 다른 기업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피에스알이 중요한 이유. 딱 요건 보시면 되는 게 피에스알은 요 세일즈, 매출입니다. 그리고 마켓 캡, 시가총액이에요. 요 두 가지를 놓고 이 비율, 매출 대비 시가총액이 몇 배냐라고 해가지고 이걸 피에스알로 이제 계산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피에스알 같은 경우에는 미국 기업들 평균 몇 배나 될까? 다섯 배쯤 됩니다. 아, 미국 애들은 참 대단해요. 피에스알 보시면은 마소 열세 배, 애플 일곱 배, 구글 여섯 배, 메타 여덟 배, 테슬라 여섯 배, 엔비디아는 서른여섯 배. 물론 저거 좀 심한 거고, 어, 심한 거고요. 보통 요런 그 유통주들 보시면은 얘네들이 이제 한 배 근처, 월마트 영 점 팔 배, 코스트코 일 점 사 배, 그리고는 코카콜라 이런 애들 펩시를 보시면 여섯 배, 뭐 이 점 오 배, 몬스터 비버리지 일곱 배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는 우리가 그 뭐 증권 금융 이런 애들, 은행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한 두 배 정도. 요 정도 나오고요. 그러고는 이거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놓고 보시면은 한 다섯 배 정도 나옵니다. 요 정도. 근데 이 부분에서 놓고 보시면은 결국 성장이 빠른 애는 피에스알도 높게 받고 피이알도 높게 받아요. 성장이 느린 애는 피이알도 높, 낮게 받고 피에스알도 낮게 받아요. 자, 그러면 아마존이 성장을 빠르게 할 수 있을 것이냐가 첫 번째 물음표일 거고요. 내가 기업, 내가 투자하는 기업의 성장 속도, 성장률, 매년 성장하는 그 성장 속도가 얼마나 빠르냐가 첫 번째 물음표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그 이후에 뭐가 나와요? 그 이후에 이거 나오지. 주주환원. 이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곰곰이 고민해 보셔야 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지금 얘네들의 매출과 시가총액, 그 피에스알 비율과 그 다음에 무엇? 피이알을 놓고 보시면은 뭔가 머릿속에 계산기가 하나 두드려져야 돼요. 요거 두 개만 딱 보시고 피이알과 피에스알 계산기만 딱 보시고 뭔가 어? 얘 좀 이상한데? 라는 게 나오셔야 됩니다. 뭐가 계산이 돼야 되냐 그러면은 피이알은 어떻게 계산돼요? 피이알은 시가총액이라는 거를 뭘로 나눈 거예요? 순이익으로 나눈 겁니다. 피에스알은 시가총액을 매출로 나눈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봅시다. 피이알은 높은데 피에스알은 낮다. 이러면 뭘 얘기하느냐? 뭘 얘기하느냐? 요 피이알은 높은데 피에스알은 낮아요. 이거는 이익률이 낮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매출은 높지만 순이익은 낮다라는 거지. 근데 이게 반대로 엔비디아 놓고 보시면은 엔비디아는 동일한, 동일한 거 갖고 와볼게요. 엔비디아는 피이알도 높고 피에스알도 높아요. 그럼 이건 뭐예요? 순이익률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근데 아마존은 웃긴 게, 그지? 아마존은 번 돈을 어디 써서 이게 정당성이 있는 거예요. 주주환원 없이 전부 다 재투자를 하죠. 요걸로 계속 성장을 끌고 나간 거야, 지금까지. 요걸로. 그런데 최근에 아마존의 약간의 발목 잡는 약점 같은 게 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그래서 전년 대비 성장하는 게 얼마예요 그러면은 이피에스가 전년 대비로 혹은 과거 오 년 대비로 계속 매년 이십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매년 성장을 했어. 매년 올라왔어. 그리고는 매출 같은 경우에도 매년 이십 퍼센트 성장을 했어요. 매출도. 그 매출의 성장의 가장 큰 원동력은 뭐냐 그러면은 아마존도 아마존이 있고, 그 다음에는 아마존 웹 서비스와 함께 본인들의 온라인 쇼핑 시장이 성장하면서 요 각이 나온 건데, 이게 이, 이 각이 지금 꺾이고 있죠. 이렇게 올라오던 각이 지금은 전년 대비 퍼센트 비율로는 꺾였어요. 이렇게 각이 죽었어 지금. 이렇게 되면 시장이 뭘 원하냐 그러면은 매출이 이렇게 줄어들면은 먼저 매출이 줄어들고요. 매출 성장률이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뭐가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는 이익 성장이 줄어듭니다. 요런 게 줄어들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무엇을 바랍니까? 성장이 줄어드니까 이때부터는 주주 환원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돈 내놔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돈 내놔. 꺾였다 배당 주냐? 그러면 배당 얼마 주는데? 너네 앞으로 성장을 뭐 연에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하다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할 때는 배당하지 마 그러지. 성장해 성장해 성장해. 애기가 막 키가 커. 키가 막 클 때는 아, 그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어, 쑥쑥 자라. 아, 막 맨날 공부하고 막, 어? 학위 따오고 자격증 따오고 그러면은 아이고 아들아 그치. 아이고 학원비가 얼마라고 유학비가 얼마라고 막 돈 줘. 어, 유상증자 필요하다 그러면 돈 주고 막 계속 막 아이고 아버지 제가 이제 이제 월급 받아가지고 첫 월급 받아서 이제 삼백만 원밖에 못 받았습니다. 그럼 뭐예요? 아이고 됐다 막. 뭐 용돈이고 아 그 연애하고 그걸로 이제 여행 다니고 맛있는 거 사 먹고 해라. 그러고 나중에 뭐예요? 어 아버지 제가 이제 월급 한 이천 삼천 받는데 아 이제 내년에는 그렇게 막 연봉이 아예 안 올라갈 것 같네. 그러면 이 새끼야 용돈 좀 줘 이씨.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애가 막 이렇게 초봉 삼백오십 받고 막 승진하고 이직하고 뭐 해가지고 또 회사 차리고 해가지고 막 계속 애가 막 어? 돈 잘 벌어. 그러다가 애가 막 어? 벤츠 타고 다니고 슈퍼카 타고 다니고 이러는데 아들아 내가 지금까지 투자하고 기다려줬는데 뭐 없냐? 주주환원 바라게 되는 거야 이게. 사는 거랑 똑같다니까. 처음에는 기업이 성장할 때는 아가 이렇게 커올 때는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어. 잘 커. 바르기만 자라나오지. 근데 제대로 바르게 잘 자랐어. 우리나라는 바르게 안 자라니까 문제. <laughs> 미국 애들은 바르게 잘 자라니까. 그럼 바르게 잘 자라면 뭐예요? 그 다음에는 그동안 내가 너한테 들인 시간 이런 것에 대한 어느 정도의 보상을 요구를 하는 거지. 또 자본주의니까. 근데 여기에서 안 줘? 불효막심한 놈이 되면 <laughs> 안 주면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야. 안 주면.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는 아마존이 엄청 빠르게 성장할 때는 막 피에스알이라고 하는 저 비중이, 비율이 열 배였어요. 이게 열 배. 열 배에서 거래가 됐어. 그게 지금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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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가지고 이 점 오 배까지 줄었다가 지금 다시 최근에 올라오는 중이거든요. 근데 왜 거기까지 줄어들었냐라고 하면은 아 덩치가 저만큼 커졌는데 주주환원 얘기가 없어. 덩치가 저렇게 커졌는데. 근데 혁신이 있냐 그러면은 아 혁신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혁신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밝히질 않아. 요새 AI 하는데 아마존 AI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아마존이 AI 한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뉴스 헤드라인 들어본 적 있어요? 잘 없어. 심지어 테슬라도 엑스에이아이 그래가지고 AI 얘기를 그렇게 헤드라인에도 띄우는데 아마존은 에이아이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투자합니다. 근데 그렇게 헤드라인에 자주 등장하지 않아요. 아마존이 에이아이를 생각보다 지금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AI 관련돼서 하시는 분들이나 이게 소프트웨어 업계에 있는 분들은 아마존 AI 무섭다 그래요. 예전에 알렉사도 했었고. 근데 아마존은 공개를 안 해. 근데 그거를 주주 측면에 주주들은 답답하지. 주주들은. 주주들은 답답해요. 투자도 그런 거를 그냥 믿고 그냥 묻어놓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그렇게 놓고 보시면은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이제 우상향한다라는 믿음은 분명히 이제 뭐 있는데 얘들은 재투자로 돈을 이빠이 돌리면서 주주한테 돌려주는 돈이 없으니까 야, 아마존 투자할 바에 구글 투자하지. AI 뉴스도 빵빵 나오고 제미나이도 빵빵 이게 뭐 뭐 뭐 컨퍼런스 해가지고 빵빵 보여주고 막 아 우리를 믿어주십시오 막 이러고 있는데 아마존 뭐 옛날부터 그러긴 했어, 아마존이. 아, 뭐 꼬우면 사지 말고 주식. 아, 뭐 투자 뭐 빼세요. 이런 느낌이긴 하거든. 그런데 AI 관련돼가지고 얘들 분명히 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도 부각이 안 돼요. 그리고는 적정 주가 얼마냐 피이알 놓고 보면 피이알은 항상 비싸. 왜? 있는 돈 다 쓰거든. 남는 돈 없이 다 때려박거든. 아마존은 옛날부터 계속 똑같이 말씀드립니다. 믿음과 <laughs> 신뢰로 보유하고 계속 가져가는 수밖에 없어. 아마존은. 아마존 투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아마존을 믿으세요? 그럼 투자하세요. 아, 좋긴 좋은데 난 안 사요. 아, 나한테 뭘 줘야지. 얘, 얘 뭐 아마존 지가 뭐 한국 주식도 아니고, 한국 주식은 자주 그래. 한국 주식은 실적이 없어서 문제긴 한데 한국 주식은 주주랑 안 친하잖아. 근데 얘는 미국 주식인데도 주주랑 안 친해. 그렇다니까. 아마존은 종교 맞아. 아마존은 종교, 종교대로, 종교로 투자해야지. 아마존은. 아마존은 믿고 투자해야 돼요. 아마존은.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게 우리 고용 인원 있죠. 제가 아마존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Employee. 그 우리 고등학교 때 영어 배울 때 맨날 employee. 요거 길게 발음해라. 어, 그러는데 보시면은 이게 백오십이만 명입니다. 아마존이. 월마트가 몇 명이냐? 월마트가 이백십만 명이에요. 감이 안 올 수 있어요. 엔비디아 얼마냐? 엔비디아가 삼만 명. <laughs> 엔비디아가 삼만 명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십이만 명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십이만 명이에요. 애플이 얼마? 애플이 십육만 명입니다. 다시 돌아갈게요. 아마존 얼마? 백오십만 명입니다. 엔비디아 플러스 마소 플러스 애플 플러스 구글 플러스 메타의 직원만큼 아마존이 데리고 있어요. 실제로 아마존은 미국에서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많은 고용 인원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제가 그래서 왜 아마존을 싫어하냐 그러면 아마존은 인건비 오르면 얘는 쥐약이에요. 월마트도 그런 관점에서 인건비 오르면 쥐약인데 아마존도 인건비 오르면 쥐약이에요. 얘들은. 왜? 얘들은 택배회사도 그렇고요. 물류, 물류센터도 그렇고 물류센터 직원이 엄청 많잖아. 기본급이 계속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인건비 부담이 실적 부담으로 연결이 돼요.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아마존을 빅테크로 볼 거냐 그러면은 애매한 게 이것 때문이야. 에이더블유에스는 너무 좋은데 그 돈의 대부분이 물류센터와 물류센터 인건비로 나가요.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게 다른 빅테크랑은 궤가 달라요. 결이 달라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아마존은 조금 투자 아이디어는 다르다. 경기 침체, 인건비 상승 이런 부분에는 분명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아마존이긴 하다. 그래서 엔비디아나 구글, 애플과는 좀 다른 방향성을 보이는 것도 사실이다라는 거를 인지하시면서 그래도 나는 아마존을 믿습니다 하면서 투자하셔야 돼요. 현금 흐름은 얘가 뭐 제일 짱짱하긴 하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아마존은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하지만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인건비 문제. 주주환원 없습니다. 주주랑 소통 잘 안 합니다. 딴 애 갈 때 얘는 안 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기 때문에 그 관점을 좀 이게 그 투자하실 때 많이 좀 녹여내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아마존은 저는 물음표. 다만 보유하시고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파이팅 하시고 꼭 익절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익절 가능해요. 우상향 가능합니다. 언제 갈지 몰라. 아마 캐리 누나 나실걸? 예전에 아마존 물어봤을 때 아, 좋아 좋은데 언제 갈지 몰라. 딴 애 가도 안 가도 할 말이 없어. 그걸 믿고 견디고 참고 그 믿음과 신뢰로 그 견디셔야 된다고 이게 아마존은 이게.
그게 아마존이라는 주식입니다. 그렇게 조금 보셨으면 좋겠다. 근데도 저는 우상향은 동의. 우상향 합니다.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애플은 자사주 매입 소각이 이렇게 훅 떨어지잖아. 이게 자사주 매입 소각 이거. 아마존은 그것도 없어. 자사주도 심지어 많이 발, 더 발행해. <laughs> 주주환원 일도 없어 애들은. 지들이 한국 기업이요? 뭐요? 그렇습니다. 아마존은 모으셔도 상관없는데 굳이 들 무조건 사야 되는 좀 솔직히 물음표. 아마존이 위대한 기업은 맞지만 위대한 주식이 되려면 멀었다라고 생각합니다.